귀화면접 대비 이론과 문제입니다. 13. 기초생활질서 및 한국생활입니다. 자, 깨끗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올바른 쓰레기 버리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자, 일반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와 재활용품 등을 제외한 일반 쓰레기는 전용 봉투, 종량제 봉투에 담아서 버려야 합니다. 쓰레기 전용 봉투는 지역마다 다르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서는 쓸 수가 없습니다. 자, 음식물 쓰레기. 물기를 빼서 음식물 쓰레기 전용 봉투에 담아서 버리거나 거주 지역에 따라 음식물 수거통에 넣습니다. 재활용품 분리수거입니다. 자, 종이 분리수거. 물에 젖지 않은 상태로 보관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용물을 비우고 세척 후 배출합니다. 특히 우유병 같은 경우에, 우유팩 같은 경우에는 내용물을 비우고 씻어서 배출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신문지 끈으로 묶어서 한 곳에 배출합니다. 박스, 테이프를 제거한 뒤 펼친 후 분리 배출을 합니다. 다음 우유팩, 세척 후 일반 종이와 혼합되지 않도록 구분해서 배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컵라면 용기, 용기 뚜껑은 제거하고 내용물을 세척한 뒤 폐지와 함께 배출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플라스틱 캔 분리수거 방법입니다. 자, 뚜껑을 모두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내용물을 비우고 세척 후 배출을 하시면 됩니다. 안에 내용물이 든 채로 버리시면 안 되겠죠. 자, 생수병과 페트병, 자, 비닐 제거 후 압착하여 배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캔, 내용물을 비우고 배출합니다. 마찬가지로 내용물을 비우고 캔만 배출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부탄가스 살충제, 가스가 들어있는 폐기물이죠. 자, 구멍을 뚫고 남은 가스를 모두 배출한 후 분리 배출을 하시면 됩니다. 자, 가스가 들어있는 것을 이렇게 배출하게 되면 소각장에서 소각을 할 때 폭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구멍을 뚫어서 가스를 배출하고 배출해야 됩니다.
다음 투명 페트병. 생수와 음료병으로 페트이면서 병인 것만 분리를 합니다. 자, 라벨은 제거하여 내부를 세척하고 뚜껑을 열어 압축해서 버립니다. 발로 밟아서 이렇게 납작하게 압축을 해서 버리시면 됩니다. 자, 뚜껑과 고리는 분리해도 되고 분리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다음 유리병 분리수거 방법. 거울, 전구 등은 유리 분리수거가 안됩니다. 이런 것은 깨 가지고 신문지에 싸서 버리시면 됩니다. 싸서 종량제 봉투에 담아서 버리시면 됩니다. 자, 깨진 유리는 재활용이 안됩니다. 자, 일반 유리 내용물을 깨끗하게 비운 상태로 분리수거를 합니다. 자, 깨진 유리 신문지에 감싸서 일반 종량제 봉투로 배출하시면 됩니다. 많은 양의 깨진 유리는 자, 특수 규격 마대를 구매한 후 자루를 쌀자루 같은 거 있죠. 이 마대를 구매한 후에 배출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대형 쓰레기입니다. 못 쓰게 된 가구나 전자제품처럼 부피가 큰 쓰레기는 동네 주민센터에서 스티커를 사다 붙여서 집 앞에 내놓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인터넷 배출 신고입니다. 인터넷 신청, 구청 홈페이지를 통해 스티커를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자, 생각해 보기. 지켜야 할 기초생활 질서에 대해 말해 봅시다. 자, 대중교통 기다릴 때 줄서기, 공원 등 야외에서 쓰레기 함부로 버리지 않기 등이 있겠죠. 다음 신문 접어보기. 지하철 같은 데 앉아서 옆에 사람이 있는데 신문을 널찍하게 펴서 보면 옆 사람한테 방해가 되겠죠. 자, 노약자석 양보하기, 신호등 지키기, 다리 모아 앉기. 마찬가지로 지하철에 앉았는데 다리를 쭉 벌리고 앉으면 옆 사람한테 방해가 되겠죠. 차 내에서 뛰거나 큰 소리로 이야기하지 않기, 휴대폰 통화 예절 지키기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음식물 섭취를 자제해야 되겠죠. 여러 사람 있는데 차 안에서 음식물을 먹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전동차 내 잡상인 판매, 물품 구입하지 않기, 그리고 과도한 스킨십은 자제해야 되겠죠. 사람들이 다 내리고 난 뒤에 또 타기. 애완동물과 이동 시에는 전용 박스를 사용을 하고 다 본 신문은 가져가기. 자, 이어폰 밖으로 소리 새어나가게, 안 새어나가게 볼륨을 낮춰서 자기만 들어야 되겠죠. 그리고 공연 중에는 떠들지 않아야 됩니다.
자, 다음 지하철, 아파트 단지, 온라인, 극장 등에서 기초질서 때문에 기분 좋은 상황과 짜증나는 상황을 말해봅시다. 자, 한국에서의 기초질서와 자신의 출신국에서 지켜야 할 기초질서를 비교해 봅시다. 법을 지켜야 할 필요성에 대해 말해 봅시다. 자, 좋은 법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사람들이 지키지 않는다면 그 법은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법을 지킴으로써 사회 질서를 유지하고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법을 지키면 나의 권리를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함께 사는 사회에서 감염병 예방을 위해 내가 실천할 수 있는 행동은 무엇이 있을까요? 자, 코로나가 한창 유행일 때는 자, 이런 문제가 자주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겨울에 감기가 유행하죠. 이럴 때도 이 겨울철에는 또 이 문제가 자주 나올 수 있으니까 봅시다. 자, 마스크 착용하기, 그리고 손 씻기, 외출 후 조리하거나 식사 전, 화장실 사용 후 기침이나 재채기 후에는 손을 씻어야 됩니다. 그리고 식수는 끓여 마시거나 병에 든 생수를 마시기, 그리고 채소 등 식재료는 흐르는 물로 깨끗이 씻고 충분히 가열하여 먹기. 기침, 재채기를 할 경우 휴지나 손수건, 옷소매를 이용하여 입 가리기. 가급적 손으로 눈, 코, 입을 만지지 않기. 설사, 발열 및 호흡기 증상이 나타날 때는 바로 의료기관을 방문하기. 특히 해외 여행객이나 고위험군 등의 경우에는 즉시 신고 후 진료를 받아야 됩니다. 자, 고위험군이라고 하면 5세 이하 아동이나 그리고 임산부, 만성질환자 등을 얘기합니다. 자, 다음 문제 풀입니다. 1번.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주의할 점을 말해보세요. 자, 정답. 자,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지금 코로나는 지금 요즘은 많이 없어졌죠. 마스크를 꼭 착용해야 하며 코로나가 아니라더라도 겨울철에 감기 바이러스가 많으니까 마스크를 겨울철에는 쓰는 게 좋겠죠. 그리고 담배를 피우지 않고 노약자, 장애인, 임산부가 있으면 자리를 양보해주고 쓰레기를 버리지 않으며 음식을 먹지 않습니다. 2번. 쓰레기는 어떻게 처리해야 합니까? 정답. 종량제 봉투에 담아서 지정된 장소에 버립니다.
3번. 사람들에게 의견을 물어 가장 많은 사람들이 선택한 의견으로 결정하는 원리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다수결의 원리입니다. 4번. 친구들과 함께 공원에 놀러 갔다가 생긴 쓰레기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답, 주변에 쓰레기통에 넣거나 집에 가지고 와서 버려야 합니다. 5번. 음식 쓰레기는 어떻게 버려야 합니까? 정답, 물기를 빼서 음식물 쓰레기 전용 봉투에 담아서 버리거나 거주지역에 따라 음식물 수거통에 버립니다. 자, 음식물 수거통에 있으면 음식물 수거통에 버리시면 됩니다. 6번. 쓰레기를 버릴 때 종류별로 분리하지 않고 쓰레기를 봉투에 한꺼번에 담아서 버려도 됩니까? 정답은 안 됩니다. 쓰레기는 종류별로 분리해서 버려야 됩니다. 7번. 집에서 일반 쓰레기를 버릴 때 무슨 봉투를 사용합니까? 정답, 종량제 봉투를 사용합니다. 8번. 길을 가고 있는데 무거운 짐을 들고 가는 노인이 앞에 보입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답, 짐을 들어 도와드립니다. 9번. 차를 운전하고 있는데 신호등의 색이 빨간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답, 정지합니다. 10번. 마트에서 물건을 샀는데 제품에 이상이 있어서 물건을 돌려주고 돈을 다시 돌려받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환불입니다. 11번. 물건을 샀지만 마음에 들지 않아 다른 물건으로 바꾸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교환입니다. 자, 여기 환불과 교환 헷갈리지 마세요. 돈을 다시 돌려받는 것은 환불, 다른 물건으로 바꾸는 것은 교환입니다. 12번. 쓰레기는 어떻게 처리해야 합니까? 정답, 종량제 봉투에 담아서 지정된 장소에 버립니다.
13번. 가구나 전자제품처럼 부피가 큰 쓰레기는 어떻게 버려야 됩니까? 정답. 주민센터나 지정 판매소에 가서 스티커를 사서 쓰레기에 붙여서 버려야 됩니다. 14번. 법을 지켜야 하는 이유를 말해보세요. 정답. 사회 질서를 유지하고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으며 나의 권리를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15번. 감염병 예방을 위해 내가 실천할 수 있는 행동은 무엇이 있을까요? 정답. 마스크 착용하기, 외출 후 손 씻기, 식수는 끓여서 마시기, 기침은 입을 가리고 하기 등이 있습니다. 16번. 새 집으로 이사를 간 다음 가족, 친지, 지인 등을 불러서 식사를 하는 풍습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집들이입니다. 17번. 집들이 갈 때 어떤 선물을 가져갑니까? 정답. 휴지나 세제입니다. 18번. 교통카드를 이용하여 대중교통을 갈아탈 수 있게 한 제도는 무엇입니까? 정답. 환승제도입니다. 19번. 사람이나 화물의 수송에 있어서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하여 철도, 자동차, 선박, 항공기 등의 운행을 조율하는 법률, 명령, 규칙의 총칭은 무엇입니까? 정답. 교통법규입니다. 20번. 사람이나 차가 길을 오갈 때 지켜야 하는 법과 규칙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교통법규입니다. 21번. 엄마와 아이가 백화점에 들어갔는데 엄마와 아이가 서로 다른 길로 가서 찾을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답. 자, 먼저 백화점 직원에게 알리고 아이의 모습과 주소와 전화번호를 알려줍니다. 백화점 안에서 찾을 수 없으면 112에 신고해야 합니다. 22번. 우리나라 4대 사회보험은 무엇입니까? 정답. 국민건강보험, 국민연금, 고용보험, 산재보험입니다. 23번. 아픈 고객에게 의료비를 지원해주는 보험은 무엇입니까?
정답 국민건강보험입니다. 24번. 회사에서 해고당한 고객에게 일정 기간 금전적 지원을 해주는 보험은 무엇입니까? 정답 고용보험입니다. 25번. 감원 등으로 직장을 잃은 실업자에게 돈을 주고 직업훈련 등을 위한 장려금을 기업에 지원하는 제도는 무엇입니까? 정답 고용보험입니다. 26번. 소득원을 잃은 고객에게 만 65세부터 연금을 지급하는 보험은 무엇입니까? 정답 국민연금입니다. 27번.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사고로 다치거나 사망한 고객에게 보상을 해주는 보험은 무엇입니까? 정답 산재보험입니다. 산업재해 보상보험이라고 하죠. 28번. 병원에서 사용하는 보험 두 개를 말해보세요. 정답 국민건강보험, 산재보험입니다. 29번. 수영장이나 백화점에 가서 아기를 갑자기 잃어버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답 관리사무실에 가서 방송 부탁드리고 아기의 이름과 모습을 알려주며 주위 사람들에게 아이를 봤는지 물어봅니다. 그래도 안되면 112에 신고합니다. 30번. 산에 놀러가서 술을 마시다가 다른 일행과 서로 싸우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답 대화를 통해서 먼저 해결해야 합니다. 대화로 해결이 안되면 112에 신고합니다. 31번. 자동차에 탄 사람을 보호하기 위하여 몸을 좌석에 붙들어 매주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안전벨트입니다. 32번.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 문화재를 관람할 때 주의할 점은 무엇입니까? 정답 손으로 만지면 안 됩니다. 문화재는 눈으로만 봐야 되겠죠. 33번. 전화를 했는데 상대방이 식사 중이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답. 전화를 끊고 식사를 마치면 다시 해야 합니다. 34번. 영화를 보려면 어디에 가야 합니까? 정답. 영화관에 갑니다. 35번. 영화관에서 영화 관람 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답. 전화를 하거나 옆 사람과 떠들면 안 됩니다. 36번. 어린아이가 걸음을 익히기 위해서 타는 기구는 무엇입니까? 정답. 보행기입니다. 37번. 아기가 어린이집에 가기 전에 책을 넣기 위해 먼저 준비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 가방입니다. 38번. 출산 이후 빨리 회복되기 위해서 먹는 음식은 무엇입니까? 정답. 미역국입니다. 39번. 물건이나 집, 땅 등을 남에게 빌려줄 때 상대방과 계약을 체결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임대차 계약입니다. 40번. 한국의 방송국을 말해보세요. 정답. KBS, MBC, SBS, EBS 방송국이 있습니다. 자, 이 방송국은 지상파 방송국입니다. 종합편성 채널은 제외하고 지상파 방송을 묻는 겁니다. 41번. 대한민국의 교육방송은 무엇입니까? 정답. EBS입니다. 42번. 대한민국의 신문을 3개 이상 말해보세요. 정답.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입니다.